안녕하세요. 송산갑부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독지리에 위치한 농가창고 두 동이 있는 토지입니다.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와 직선거리로 불과 780m 떨어진 토지로 향후 지가 상승이 매우 기대되는 토지입니다. 본 토지에는 동식물 관련 시설 창고가 약 45평과 40평 두 동이 있으며 필요치 않으시면 철거도 가능합니다. 총면적 572평 중 200평은 분할 매매되었으며 나머지 372평 분할 매매입니다. 경계 측량 후 면적의 증감이 있을 수 있으며 그럴 경우 측량 후 면적에 따라 금액은 새로 조정합니다. 건물은 약 25년 경과되어 노후하지만 농업용 창고나 농사 관련 시설 사용에는 무난할 듯하네요. 인근에 경지 정리된 절대농지의 가격이 60에서 80만원대에 형성된 걸 보면 국유지 도로가 접해 있고 성토된 토지임을 감안하면 가격면에서도 매우 좋은 가격입니다. 접수되는 매물은 많지만 추천드릴 만한 토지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본 토지는 강력히 추천드릴 만한 가치가 충분한 토지입니다. 멀리 송도신도시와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가 보이네요. 눈앞에 송산그린시티가 들어선다면 지가 상승은 당연하지 않을까요? 매물 요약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독지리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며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372평이며 평당 90만원으로 매매금액은 3억 3천만원입니다. 놓치면 후회하실 토지입니다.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송산갑부 부동산입니다.